아이를 내고 주먹을 이기고 아이를 생각해서 분명 이 형 이겼어.
가위바위보 가위보. 한 판도 못 이겼어.
야, 거기 없냐?
아, 아 이거 외바 미쳤나봐. 못 봤어요. 못 본 걸로 할게요.
아, 본 걸로 하고 싶어.
어차피 두 장 멀리건 할 거거든요. <laughs>
저 왜 저래요, 그럼?
깜짝 놀랐네. <laughs>
왜? 트리거라도 뽑았어?
아 어차피 근데 필요 없는 올리시였어요. 양심적으로 멀리건 했어요.
나 결승 뛰고 있는 거야?
써야죠.
덱을 믿으면 이길 수 있어. 아, 믿는다. 진짜 이기고 싶어.
Critical!
이 형은, 이 형한테만 내가 맨날 이긴 것 같다. 저번 대회에서도.
정말 효과.
이 형 오늘도 나한테 졌다가 왠지 나한테 욕할 것 같은데 한마디.
Draw trigger.
내가 이 형 맨날 이겼거든. 전 대회에서도 이 형만 이겼어요.
이만 천 뱅가드.
Skill.
사강전에서 이 형만.
만 오천.
얼마요? 이만 천? 누가 더 할게요?
일 트리거.
드로우라이드가 들어봤어?
에반데.
만 오천 뱅가드.
저 절대 가둠에 에반데. Stand and draw.
아, 이거 말고 내가 막
Ride.
저도 참 궁금해요.
그 뭐지? 트리거 어 어. 우리 왜 이러냐?
후! 이제 waterfall을 마음껏 맞을 수 있어. <laughs>
어떤 걸로 안 치면 되는 거지?
에반데.
만, 만 칠천 원.
아, 스킬 쓸까? 쓸까 말까?
자강 주천이거든요.
아, 쓸까 말까? 안 써도 되겠다? 그럴 것 같았어.
아, 맞다. 스킬로 서클 메이커스 스킬로 그레이드 이가 나왔으니까.
지금 절로 가.
어택 만 오천. 프리파워. 어택이요? 이만 오천이요.
이만 오천이요?
Ride phase skip.
신성 레벨 더
엔드요? 이거 치킨이면
아, 자꾸 땡겨.
나오면 뚫려요? 아, 그냥, 아, 나오면 뚫려요.
어, 싫어. 더 나와, 빨리.
No trigger.
안 따줄 거야?
가운데. Draw trigger.
오, 역시 덱은 믿어야 돼.
와우. 나름 페가스키로 소환하는 깜짝
만 오천.
나올 거라 믿어.
에디 마르니 뭐야 뭐 좋아요?
만 구천. 만 구천. 네, 네.
아, 이, 아니, 섞지 않고 그냥 위로.
맞아요? 막을 수 있어요? 확실해요? 확실하냐고요? End 할게요.
더 해봐. 더 해봐.
<laughs> End 할까?
더 해봐.
아, end 한다고.
아,
하던 거리 하지? 왜?
만 오천 이어가다
이거 걸면서 하는 거랬어.
이만 오천, 삼만 삼천 뱅가드.
예요?
아니, 저 뒤에 있는 거.
<laughs> 들켰네.
마음에 안 들어서.
<laughs> 와, 진짜 싫게 만든다. 네.
뭔데?
아, 울고 싶다.
본인한테 파워 주고 사만 삼천 원.
사만 삼천
버릴 거 생각 중.
삼만 오천 원이면 사만 팔천.
안 나와? 좀 맞아라.
오바드. 아, stand and.
내가 운이 너무 없다.
Ride.
어...
Skip.
이 기질이가 있어.
왜?
그냥 도박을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그냥
뭐 했는데 왜 하나밖에 안 나와?
역시 안 챙겨왔나?
하는 게 나을까?
너무, 너무 상남자라서.
그냥 그러시네.
뭉치가 데미지가 하나밖에 없어.
나 가운데
도박이다!
가운데 삼만이라니.
뱅가드한테 파워.
출발하겠다. 빅맨 아래로.
아, 형, 이거 조금만 열어봐.
버릴게요.
왜?
이거 링이라고 했어, 캐시형.
필요 없다고?
그네였어.
만 오천, 이만 삼천이요. 일단 확인하고 뭘 버릴까?
이만 삼천이요?
네.
파워는 디어에.
얼굴로 가져갈게요.
뱅 어택.
몇이냐?
이만 칠천에 삼만 오천에 오만 오천.
오만 오천.
네, 사만 오천 가자.
오만 오천이라 했지.
두 장을 집는 걸 보아하니 한 장은 코스트 이불. <laughs>
형 몇 살이야?
플러스 아닌데?
네, 사만 오천 가자.
나보다 한 살
어? 사만 오천이 원패스 아니야?
사만 오천. 네.
근데 이 형 무서워, 뭔가 봐.
오만 오천
만 오천씩
오만 오천.
오만 천 뱅가드.
자신을 믿어요. 몇 장이에요?
너한테 그 정도 내어줄 수 있어.
퍼스트 체크. 전부 뱅가드.
어, 어.
전부 뱅가드. 사대문.
둘.
야.
뱅가드 할게요.
어디 나올 거야?
저기요, 오만 오천 뱅가드 할게요.
와.
네? 크리티컬 있어요.
마루갈.
갑자기?
저 마루갈 되게 좋아하거든요. 갑자기?
그럼 되게 넣어.
탈락이거든요.
내일 아니야.
<laughs> 오라클, 아니, 로얄 팔라딘 넣고 싶진 않거든요.
여기 한 번만 바꿔줘.
못 넣는 거 아니야?
조용히 하세요.